빰빰. 3시간 남겨두고 이거 뭐하는 짓이냐 이거.
숨가쁘게 살아가는 순간 속에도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진짜 베이스 없다. 끝났다.
저길로 가면 갈아타야 되니까 38은 버스 타고 가요.
아, 갈 수 있어. 어떻게? 길 알아?
6411.
가자 가자 가자. 이걸로 찍으면 우리 공연하러 갑니다.
어디 가나요? 한다.
미친 공연하러 갑니다. 미친 공연.
미친 공연하러 가요.
아, 이 짓을 매년 겨울마다 뭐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공연하러 가야 되는데 마지막 곡 악보를 아직 못 외웠습니다. 알게 뭐람. 에라이 모르겠다. 아, 내리고 싶으면 이걸로 조절하면 돼.
작은 거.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요.
아, 축.
중간에 베이스 쉬는 타임 있잖아. 그때 뭐 할 거야?
나 욕할 거야.
욕할 거야.
짜증나. 뭐하러 이런 걸 해가지고 행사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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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7번 출구.
벌써 다 왔어? 나는 지나가니까 여자들이 막 말을 걸고 이런다. 봤지 방금 여자들이 말 거는 거. 어디고? 여기가.
응.
여기네.
무대를 드디어 빨리 리허설 하러 가죠.
그래. 봐봐. 야, 내가 거기다 이제 지도 내가지고 하는 거다.
오.
아, 이렇게, 야, 이거 연예인님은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이래 오는 거다.
모르겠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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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정장.
애들 왜 열심히 하는 걸까? 왜?
뒷담화 잘 까는 상보씨.
나는 뒷담화하는 사람은 괜찮아. 네가 만약에 내 없는 자리에서 내 욕하잖아. 나 아무 문제 없어. 앞에서만 아부. 훌륭한 사람. 마늘, 입냄새.
안 그래도 나는데 더 나겠네.
전화지요.
어, 진짜나요.
<laughs> 어? 뭐냐는데 아직.
자, 이제 시작하기 1분 전입니다. 1분 전인데 아무도 안 왔다 지금. 아무도 안 왔어. 조큐티 왔고 그리고 직원들 왔고. 지금 이거 밥 13인분 주문했는데 어쩔 거예요 이거 13인분을 이거 큰일 났다. 에라이 모르겠다. 그래도 안 오주셔서 일견 감사한 것도 있습니다. 왔으면 없어 부끄러울 뻔했는데 부끄러우면 나의 뭐 다행이다. 안 와줘서 고마워요. 응, 먹어. 아, 이쁘다. 너네 둘이 밤에 이렇게 조명 아래서 보니까 억수 이쁘다. 캄보디아 여자 같아.
어?
모집체.
캄보디아 데려갈게요, 원장님.
어서 오세요, 캄보디아로.
사와디카.
잘한다. 지직 지지직 지직. 우리 왔나? 우리 조카, 우리 조카.
저희 행사이고요.
원장님, 5만 원만 좀 빌려주세요.
저희는 그래서
자, 그러면 남또 참가비.
올해 2회차를 맞게 됐습니다.
술 마셔, 술 마셔.
작년보다.
한 명 왔다, 한 명 왔다. 야! 야, 찍어, 찍어. 야, 한 명 왔다.
저기 조금 조용히 해주시고 저기
반가워요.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희 7년도에 할 때 15기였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야, 한 명 왔다, 한 명 왔어.
그리고 오늘이 이제
아, 집 근처라 가지고.
다 왔어, 다 왔어.
15주기야. 오늘이 이제 저희가 한 두 번째
진짜 팬이신 거예요? 네, 팬이라가지고.
아, 팬
공연이거든요.
왜요?
두 번째 공연인데
있다니까.
왜요?
예?
이제
왜요?
재밌잖아요.
어차피 관객들이
자, 기념품
어? 어머.
이렇게
굿즈 작년에 만든 건데
아, 진짜요?
불렀고 그리고 또 저희
처음으로 주는 거예요, 패킹.
아, 진짜요?
공연하는 걸 보여드릴
1호에 1호.
어.
수 있어서 너무
종이를 뽑으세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오,
누르면 돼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쁘다, 이거.
예쁘죠?
오늘 하신데 다들 취해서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깊어간다. 너가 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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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간다. 어린이들이 와가지고
더럽답니다. 밤이 깊었네. 이 밤에 취해 난 안아줘.
밥 많이 남았다. 야, 진짜 밥 많이 남았다. 맛있게 먹고 가요.
다음에 또 뵐게요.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또 와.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온 거예요?
안녕하세요. 생각하고 저희 조금 튜닝하고 시간이 걸려 좋은 장소에서 더 럭셔리하게 여러분들 다 모시는 걸로 하고.
아, 내년엔 상보 형 좀 부르지 맙시다. 아, 진짜.
아니,
수고해.
엉덩이, 엉덩이. <laughs>
아, 재밌게 잘 살아.
토할 것 같아.
아, 시끄러워. 아우, 세상 조용하네, 여기. 아니, 왜 저렇게 시끄러운데 저렇게 소란을 피우고 저래. 주민들이 민원 넣진 않니?
제일 시끄러웠어요.
내가 그랬어? 응. 아우, 힘들어라. 아우, 너무 힘들다.
고생하셨어. 아이.
아유, 자, 오늘의 또, 그 막장.
네.
엉망진창 콘서트. 심하이 됐어. 끝.
실망이 됐어.
아우, 귀엽기도 너무 힘들다.